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다짐했던 모든 것들, 또 올 한 해 교회 표와 같이 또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저희 송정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소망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렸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참 많은 오해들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시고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들었을 때 제가 느꼈던 감정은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가 짓는 모든 죄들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죄들 때문에 심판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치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짓나 안 짓나 감시하시고 나를 심판하시는 그런 어떤 무서운 하나님으로 이해를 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의 감정은 하나님이 나의 어떤 소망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나의 인생 가운데 참 두려운 존재로 다가왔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단 하나의 소망이라도 있다면 우리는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최근에 많은 유명한 연예인들, 또 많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끊는 참 안타까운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그런 결단을 내립니까? 자신의 삶을 보았을 때 단 하나의 소망도 없기 때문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소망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행복한 삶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런 소망 없이 고통과 좌절과 앞에 절망적인 상황들만 우리 인생 가운데 놓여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소망의 증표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돌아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때로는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기도 하고 고통 속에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변경 바꾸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해결책을 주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심판보다 사랑이 크신 분이심을 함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보시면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거절하였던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그들의 삶을 늘 인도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을 이끌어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한 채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죄악된 삶을 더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중요히 여기지 않았던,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회개하며 여호와께 돌아오라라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메시지를 외면한 채 여전히 죄악된 삶을 반복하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는 결국 징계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손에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소유 삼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계속해서 인도해 오셨는데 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멸망을 당하게 하셨나라는 의아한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외부 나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게 된 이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서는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심판당할 수밖에 없음을 말하였다면, 예레미야 애가는 심판받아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과 성전이 파괴되고 그 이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건에 대해서 그 상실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가서의 3장 말씀을 보시면 그 내용은 시인의 절망적인 어떤 처절한 상황과 탄식이 나옵니다. 징벌을 받은 자의 절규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9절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으실 여호와 안에서의 소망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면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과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옵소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을 돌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단순히 심판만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들을 오래 참으셨지만 그들이 여전히 죄악된 삶을 살았을 때 징계하심으로 심판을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시며 무궁히 크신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호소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비록 지금 심판하셨지만 심판 중에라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도저히 돌이키지 않았을 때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일환으로 그들을 심판하시면서까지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지만 그 가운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오직 사랑에 근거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가 올바른 행동을 하지 못하였을 때 훈계하며 그들을 채찍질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도 우리가 올바른 길로 걷지 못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위험한 길, 이 세상에 빠지는 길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찍질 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채찍질 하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관심을 가지시고 사랑하기에 애가 타시며 사랑하기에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라본 예루살렘의 상황과 유다 백성의 상황이 나아지고 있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바라본 예루살렘의 상황은 무너진 성전과 황폐해진 땅, 그리고 유다 백성이 심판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서 모든 천대와 핍박을 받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야 예레미야는 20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예레미야가 바라본 상황을 보았을 때 낙심이 되는 상황들, 지금 그 앞에 놓여진 상황들은 낙심이 되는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처절하고 아무 소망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낙심이 되고 절망하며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21절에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이라고 노래합니다. 이것을 또 다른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예레미야가 자신과 유다 백성이 상황 당한 그 고통과 절망을 곰곰이 생각하며 그가 발견했을 때 그가 발견한 것은 오히려 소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곰곰이 생각하면서 발견한 것이 소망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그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현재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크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언약의 관계에 근거하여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모든 것이 무너져 있는 그런 상황, 절망적인 상황이 그들 앞에 놓여 있지만 그럼에도 소망을 가졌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변함없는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는 여전히 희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자신과 유다 백성들이 당한 고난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더니 여호와의 인자가, 여호와의 긍휼이 무궁한 시기에 자신과 유다 백성들이 진멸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남은 자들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모든 백성을 진멸하지 않으시고 일부를 남기셨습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셨던 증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남은 자가 하나님의 심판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욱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으신 사랑입니다. 또한 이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서 약하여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사랑은, 사람의 감정은 때로는 때에 따라 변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약해지지 않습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23절에 보시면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인자와 긍휼하심이 아침마다 새롭고 늘 성실하심으로 자신의 백성과의 관계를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언약의 관계, 심판보다 사랑이 크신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소망을 발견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랑이 심판보다 더 크다는 것을 생각하였습니다. 우리의 지금 주어진 상황들이 있습니까? 도저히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상황, 도저히 나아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변함없는 사랑의 언약 관계를 약속하셨습니다. 때에 따라 우리를 사랑하시기도 하고 사랑하시지 않기로 마음먹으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늘 사랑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자신의 백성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입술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외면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중에도, 때로는 우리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힘든 절망적인 그 상황 가운데도 소망이 있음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는 저희 송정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예루살렘 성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기업으로 삼았던 자들의 소망은 한순간에 안개와 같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레미야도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을 때 낙심하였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온전하게 영원히 존재할 수 없는 것들이 바로 세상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소망하거나 하나님을 믿는 것을 어리석은 것, 허황된 것, 시간 낭비, 돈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들에게는 눈에 보이는 돈이 있으면 내 인생에 소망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어떠한 여러 가지 값비싼 것들이 나에게 있다면 그것이 나의 소망이 되어준다. 혹은 내가 높은 지위에 있을 때 그것이 나의 소망이 되어준다 라고 생각하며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을 자신의 소망으로 삼습니다. 부동산을 삼고 나에게 좋은 집이 나의 소망이 되고 내가 지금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을 거느릴 수 있는지가 그들은 자신의 소망이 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러한 것들은 마치 안개와 같이 한순간에 사라져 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분명한 것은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기업이 되어줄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속해서 변동되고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의 것들을 기업으로 삼고 이 세상의 것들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는 항상 불안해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여나 내가 가진 것이 잘못되지 않을까, 혹여나 내가 가진 이 자리가 무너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우리의 기업으로 삼는 자들은 복됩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든든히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은 이 세상이 주는 것과 차원이 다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소망, 이 세상의 것들은 계속해서 쇠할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은 결코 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기에 예레미야는 무너지지 않는 자신의 기업, 자신의 몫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다시 소망을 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심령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그것은 그의 다짐이기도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겠다라는 그의 다짐이며 결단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기업이란 자신의 몫으로 받은 땅을 가리킵니다. 즉 자신의 삶의 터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내 삶의 터전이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라는 것과 같은 고백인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더라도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는 완전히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라도 우리 가운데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의 확실한 소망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세력도 무너뜨릴 수 없는, 무너지지 않는 우리의 기업 되시는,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분이 우리의 기업 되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 하나님이 우리의 확실한 기업 되심을 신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 되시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의 기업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은 늘 변하기 마련이지만 늘 흔들리며 늘 무너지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우리의 기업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 우리의 가장 완전한 피난처 되시며 우리의 기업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아서 그분이 주시는 평안을 온전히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시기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쑥과 담즙과도 같은 상황에 던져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인생의 쓴맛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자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그가 인생의 쓴맛을 보고 있는 중에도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시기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놀랍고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소망으로 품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으로 인해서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이 망하기를 바라시는 분으로, 마치 하나님을 악독한 군주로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향해서 놀라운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비록 지금 상황이 때로는 힘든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 상황을 변화시켜 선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하심만을 보여주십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지혜에는 우리는 도저히 감히 측량할 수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본 자들, 그들은 인생의 쓴맛을, 인생의 고난의 길을 걷는 중에도 절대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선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신뢰하는 자들이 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바라본 지금 환경들, 예루살렘 성은 여전히 파괴되어 있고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은 여전히 절망적이었지만 그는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심판보다 사랑이 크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기에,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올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선하신 분이심을, 사랑이 크신 분이심을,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기업 되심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이 세상의 것을 소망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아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과 은혜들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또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항상 위하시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어떠한 것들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 되심을 우리가 경험하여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얕은 생각으로 하나님을 이해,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 가운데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오늘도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